집 앞에 공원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귤현역 세권의 신축 현장, 대형 마트도 바로 앞에 있어서 살기 좋은 신축 현장이고 전액 담보대출이 가능한 그런 집. 자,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귤현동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 여기는 총 3개 동으로 나눠져 있고 2룸, 3룸, 4룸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물론 일부는 테라스가 있는 세대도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금액 같은 경우는 2억대부터 방 4개짜리를 선택을 하신다고 해도 3억대로 들어가고 있고, 무엇보다도 금액도 금액이지만 전액 담보 대출이 가능합니다. 여기 생애 최초만 전액 담보가 대출이 되냐? 그것도 아닙니다. 뭐 신용도가 조금 부족한데 내가 집을 살 수 있을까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귤현역이 도보로 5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고 계양역까지는 약 한 10분에서 15분 요 사이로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공항철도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메리트 있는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입구부터 본격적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출발! 자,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같은 경우는 3, 4인 거주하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고요. 우측에는 키 큰 장 3칸 그리고 띄움시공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정면으로는 블랙 프레임으로 해갖고 3연동 슬라이딩 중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와서 거실부터 좀 볼 건데요. 일단 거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와 있거든요. 일단 폭은 약 한 3700, 3800 정도 나오는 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정면에는 막힘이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앞에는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이 더더욱 막힐 일이 없죠. 동간거리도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어 갖고 상당히 개방감도 있고 해도 정말 잘 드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우측 같은 경우는 TV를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소파를 놓으셔도 되는데, 보통은 저기 이제 인터폰 쪽으로 들어가 있는 쪽이 이제 TV 놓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TV 같은 경우는 85인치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일단 층고가 상당히 높거든요. 일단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사항으로 들어가 있고, 자, 우물형 천장이 뭐 복층 올라가는 것처럼 이렇게 정말 높게 잘 되어 있어요. 중간에 홈이 이렇게 잘 파져 있어 갖고, 그리고 샹들리에도 정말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소파 놓는 아트월 쪽 같은 경우는 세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4인 소파나 아니면 카우치 소파도 뭐 넉넉히 설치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앞은 제가 다 뚫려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와 도로 사이를 끼고 있기 때문에 전혀 막힐 일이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주방 나와 있는데요. 주방 같은 경우는 바로 대면형 주방은 아니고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방과 완벽하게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단차 시공과 legroom이 무릎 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4, 5인까지도 일반 식탁 의자 놓고 충분히 식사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자, 옆으로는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 들어가 있지만 가스 배관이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가스레인지를 원하신다고 하면은 요 가스 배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스레인지 연결해서 충분히 사용 가능하시고, 바로 옆에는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정면으로는 환기창, 채광창 다 잘 나와져 있습니다. 화이트와 그레이 톤으로 해갖고 잘 어우러져 있고 좀 더 고급스럽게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키친피스로 기본 옵션 사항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전제품은 따로 안 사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수납이 넉넉하게 잘 되어 있어 갖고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입구에 있는 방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입구 바로 옆에 이제 첫 번째 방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방이 4개다 보니까 뭐 3인 식구다 그러면 여기는 그냥 공용으로 쓸 수 있는 드레스룸 또는 알파룸으로 해갖고 서재방이나 컴퓨터방 이런 걸로 운동하시는 방 이런 걸로 활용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해가 정말 잘 들어오는데 왜 안 비치냐면은 앞에 이게 준공법 때문에 좀 막아놓은 게 있어갖고 요거는 제거를 하시고 입주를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개의치 않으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넘어가서 주방 바로 앞쪽에 있는 메인 공용 욕실. 공용 욕실 같은 경우도 앞에 젠다이 선반 밑으로 해갖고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그리고 안쪽으로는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 해갖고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 해바라기 수전까지 다 놔져 있고요. 지금 타일로 전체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습식이나 습도에 정말 강한 타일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물에도 정말 빨리 마르는 그런 타일이거든요. 그리고 우리 TV는 아트월 바로 뒤쪽으로 해서 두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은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 자녀가 있다면은 자녀 방으로 쓰시기에 딱 좋고, 가구 배치할 때도 침대 큰 거 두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붙박이장 놓고 책상 하나 놓고 해도 남은 공간 여유 있게 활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전혀 부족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넘어가서 정면에 있는 세 번째 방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좀 전에 보셨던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가 거의 동일한데요. 자, 여기는 약간 좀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은 베란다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베란다 공간까지 포함하면은 두 번째 보여드렸던 방보다 크지만 저 베란다 공간 때문에 조금 더 작아진다는 거. 그치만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딱 좋고 뭐 아이방으로 쓰시기에도 적합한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안쪽으로는 다용도실, 수전은 정면에 나와 있는 앞쪽과 그리고 보일러실 바로 아래, 보일러 바로 아래쪽으로도 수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랑 건조기는 이쪽에 타워형으로 설치를 하시고 이쪽에는 별도로 이제 시스템 장 같은 거 하나 짜갖고 짐 같은 거 보관하시는 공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안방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같은 경우는 일단은 붙박이장과 스타일러가 기본 옵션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열자로 들어가 있고 맨 끝에 이쪽으로 해갖고 스타일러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창문도 위쪽으로 상단으로 크게 낮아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통풍에도 정말 좋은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킹 더블 사이즈나 패밀리 사이즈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남은 공간이에요. 아니면은 킹 더블 사이즈를 놓고 뭐 티테이블 하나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결코 안방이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부부 욕실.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거울 슬라이딩 서랍장까지 놔져 있고요. 안방과 공용 욕실 동일하게 타일 동일한 걸로 사용해갖고 습식에도 좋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뭐 샤워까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안방 화장실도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오늘 소개해드렸던 방 4개 전형적인 아파트 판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층고 같은 경우는 다른 집이랑 약간 좀 틀리게 삼각형으로 해갖고 층고를 좀 거실 층고를 좀 더 높였고요. 기본 층고는 우리 이제 아파트에 살고 있는 그런 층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포세린 느낌 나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옵션도 정말 잘 들어가 있지만 안방 같은 경우도 붙박이장 집어넣었지만 나머지 사이즈가 정말 큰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방 3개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고 알파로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마음이 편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여기 건물은 총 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2룸, 3룸, 4룸 그리고 복층 구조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전부 다 뭐 2룸이든 3룸이든 상관없이 전액 담보대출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내집장만TV 김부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